네, 히트! 네, 아주 쪼매난 청볼락 한 마리가 올라왔네요. 히트! 볼락이 아니라 고도리였습니다. 아마 만조대가 아니면 히트! 네, 이번에도 볼락. 안녕하세요, 앵글로퍼입니다. 오늘은 알작지 해변에 나와봤어요. 알작지 해변 바로 옆에 있는 갯바위로 왔고요. 오늘도 대상어종은 볼락입니다. 지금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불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 메탈로 먼저 탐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물때는 중들물이고 해지기 한 1시간 반 정도 전이에요. 아마 해가 지면은 본격적으로 낚시가 시작될 텐데 그 전에는 메탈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저 메탈은 던지고 그냥 슬로우 릴링 하는 걸로 할게요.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 발밑으로 structure가 괜찮게 돼 있어서 조과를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싶어요. 지금 바람이 등바람이라서 비거리가 굉장히 잘 나오네요. 일단 상층에는 없는 것 같으니까 바닥을 찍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입질이 너무 없어서 내항 쪽으로 와봤어요. 여기서는 테트라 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밤이 되면 좀 멈춘다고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많이 불고 있어요. 여기는 제가 알기로 뱅에랑 돌돔 포인트인데 얼마 전에는 산책하러 걸어왔다가 찌낚시 하시는 분이 숭어를 엄청 많이 잡은 거를 봤습니다. 그리고 고도리랑 전갱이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볼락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볼락이 많이 나오는 포인트면 이미 유명하겠죠. 좀 힘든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그래도 천천히 낚아 보겠습니다. 여기도 물속에 structure가 좋은데 아쉬운 거는 불빛이 없네요. 여기 집어등이 있으면은 좀 더 노려볼 만할 것 같은데 저는 집어등이 없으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잘 해보겠습니다. 내항 쪽으로도 던져보고 여기저기 많이 좀 던져봐야겠네요. 입질이 없어서 또 내항 석축 근처에 은신해 있는 고기를 한번 잡아볼까 싶어서 내항으로 왔습니다. 외항 쪽은 지금 바람이 심하기도 하고 테트라가 위험한 것 같아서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제 해도 다 떨어졌고 한 20분 정도 지나면은 완전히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중들물 끝나고 끝들물 쪽으로 넘어가는 시기라서 내항으로 조류가 세게 치면서 들어오네요. 네, 외항 바깥쪽으로는 또 숭어가 뛰고 있습니다. 하도 안 잡혀서 포인트를 좀 찾아다니다가 민물과 만나는 기수역 포인트가 있길래 와봤어요. 여기는 가로등도 아주 많고 집어가 좀 될 것 같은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요 끝에서부터 포물선으로 던져보고 안 나오면은 옮기는 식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바닥에 작은 돌들이 아주 많아서 밑걸림이 매우 많이 발생할 것 같으니까 철저하게 상층 위주로 낚시를 해볼게요. 지금 방금도 밑걸림이 발생할 뻔했었고, 네, 히트! 아, 빠졌네요. 같은 곳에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네, 이번엔 제대로 걸었습니다. 힘없이 딸려오는 게 매우 작은 놈일 것 같지만, 네, 아주 쪼매난 청볼락 한 마리가 올라왔네요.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되겠네요. 확실히 빛이 있는 곳에 수심이 낮더라도 있는 게 확인이 됐네요. 일단 한 마리 잡았으니까 거의 4시간 만에 지금 한 마리 잡는데 그래도 기분이 매우 좋네요. 다시 방금 잡은 포인트로 캐스팅을 해볼게요. 조금만 더 천천히 릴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캐스팅볼을 달아놔서 비거리는 상당히 잘 나와요. 거의 제가 캐스팅을 조금만 더 잘하면은 반대편으로 완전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은 정도로 비거리가 잘 나옵니다. 운용을 천천히 하면서 여기도 좀 카운트를 해가면서 수심층을 바꿔보고 싶은데 여기는 5초만 카운트하면은 바로 바닥에 걸릴 것 같아요. 네, 물면은 좀 자동으로 후킹이 될 수 있게 지금 낚싯대를 살짝 들고 채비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가운데에 돌들이 약간 뭉쳐있는 데가 있는데 방금 전에도 그쯤에서 입질이 들어왔었고 첫 번째 후킹 실패한 후에 두 번째 또 그쪽에서 잡을 수 있었어요. 그 근방으로 한 3번 정도 더 던져보고 없으면은 좀 더 바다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액션은 릴링을 매우 천천히 하고 있어요. 채비 정렬 한번 해주고 두세 번 정도 더 던져 볼게요.
유튜버 럭맨님이 말씀하시길 아무래도 히트! 방금은 잠깐 스테이 주는데 물어줬네요. 오, 힘을 쓰는 척 하는데 네가 어쩔 것이냐. 네, 이번에는 볼락이 아니라 고도리였습니다. 귀여운 고도리. 자, 고도리도 바로 방생입니다. 아, 유튜버 럭맨님이 말씀하시길 광량이 상대적으로 많은 곳에 집어가 된다고 하셨는데 이 자리는 뭐 그냥 절대적으로 광량이 많아서 집어가 되는 듯 하네요. 지금 만조 시간 한 1시간쯤 전이니까 여기가 수심이 매우 낮아서 아마 만조 때가 아니면, 오, 히트! 네, 이번에도 볼락. 사이즈가 작아서 아쉽지만 꽤 재밌네요. 네, 여기는 포인트가 진짜 수심이 한 30cm 정도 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만조 때가 아니면은 여기서 낚시는 어려울 것 같고, 혹시 여기 오실 분들은 밤에 물때를 잘 맞추셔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확실히 채비가 꼬였을 때는 입질이 없고 채비 정렬을 좀 잘 해줬을 때만 입질이 있는 걸 보면은 채비가 꼬였을 때는 액션이 좀 거지같이 나오나 보네요. 아유, 일자짜리라도 계속 나와주니까 재밌네요. 마지막으로 던져보고 입질이 없으면은 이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히트! 요 앞에 큰 바위 근처에서 많이 나오네요.
저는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다른 낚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볼락 몇 마리를 잡았어요. 한 4시간 꽝을 치다가 마지막에 볼락을 한 4마리 정도 잡았네요. 손맛도 봤고 처음에 좀 힘이 들었지만 마지막에 나름 만족스러운 낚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낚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